어, 맛있는 냄새나. 이거는 시원한 배추 콩나물국, 무생채, 어묵볶음, 코다리 조림, 그리고 이건 야채예요. 이거는 점심때 먹다 남은 김치찜이랑 같이 저녁을 먹어볼게요. 오, 맛있게 먹겠습니다. 배추 콩나물 된장국이야.
이름이 길고 어렵네.
음. 음. 어, 국물 시원하네.
이거 좀 잘라줘봐.
음. 배추 좀 먹어.
왜 이렇게 커?
오빠, 큰 살 먹어. 안녕하세요. 까니까니 까니짱입니다. 안녕. 지금 바로 제가 여름휴가 미국으로 지금 갈 예정이에요. 너무 신나요. 저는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어요. 키티 항공권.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 많이 오네.
성급하게 화내지 말고 끝까지 먹어.
오, 우리 비행기 엄청 좋아요. 귀염귀염. 저는 지금 대만에 도착했어요. 경유를 하는 거라. 저게 뭐지? 들어왔어요.
시켰잖아요. 그죠?
짠! 맛있게 먹을게요. 지금 로스앤젤레스를 향해 비행, 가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열두 시간이 걸린대요. 오, 지금 산타모니카 해변으로 가, 걸어가고 있어요. 오!
이곳은 미국이에요. <laughs> 비벌리 힐스 로데오 거리에 왔어요. 엄청 브랜드들이 많은 것 같아요. 브랜드들이. 어, 인앤아웃버거 맛있는 냄새 나요. 더블 더블 버거. 맛있게 먹겠습니다.
왜? 근데 이거 먹고 나면 어차피 물어보잖아.
맛있다.
그러니까 남긴 거야? 남긴 거야. 그럼 내가 좀 인선이한테도 맨날 물어봐. 안 먹어. 왜 볶아서 안 먹을 거야?
감자튀김.
아, 도심지는 여기가 끝이지 이제.
샌프란시스코 마지막에. 아, 나 햄버거 이거 <laughs> 너무 싫어.
르레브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 오! 공연이 끝나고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아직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제가 깜빡깜빡 졸았는데요. 어, 이제 저녁을 아직 안 먹은 상태라 밥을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어,
야, 스테이크 맛있다.
오, 진짜 맛있다, 스테이크.
이거 먹어볼래? 매워거든?
네.
이게 더 맛.
미국이니까 단, 단무지라면 뭐.
피자도, 우와.
아니, 만찬이 아니야, 이거.
얘들아, 미안해.
오, 스테이크.
음, 괜찮아. 나 거기. 이거 뭐야, medium rare야?
응. 영일이 더 달래잖아.
반만 잘라봐.
다은이 먹어봐.
먹어봐.
안녕하세요. 까니까니 까니짱입니다. 으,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은 바로바로 그랜드 캐년을 헬기 투어를 바로 갈 겁니다. 제가. 저는 지금 그랜드 캐년 헬기 투어를 하러 왔어요.
First time on a helicopter?
Yes.
Yes? Anybody nervous? The up inside here.
우와, 완전 설레는데? 오, 배고파. 여기 완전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에일 맥주.
아이피에이 어디서 많이 보는 거잖아. 아이피오.
와우.
이게 더 두껍네.
아니, 뉴욕 스트레이트.
응? 짜증나게 하지 마, 이게 있네.
이쪽은 다 이래요. 지금 경치가 너무 멋있어, 진짜. 오빠, 오늘은 어디가? 자이언 캐년을 갈 거예요. 저는 자이언 캐년을 구경하고 지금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것이 미국 햄버거다.
진짜 뻥 할 거야 이랬거든 내가. <laughs> 내가 언니 뻥치지 마.
또 잊었네요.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너도 먹어. 덴푸라 먹어. 하나 가져가야 돼.
걱정했는데. 나 너무 잘 먹는다. 계속 한 입만 더.
저는 지금 데스밸리로 이동하고 있어요. 지금 체감 온도 한 사십팔 도? 그러니까 정말 처음 느껴보는 온도라서 몇 도인지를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진짜 장난 아니야. <laughs> 진짜. 오늘은 어제 저녁에 캠핑을 했는데 자연 그대로. 아, 저희가 묵었던 텐트, 여기서 저녁도 먹고 저기서 이렇게 잠도 잤어요. 저는 지금 바로 또 그 다음 목적지를 향해 바로 출발해 볼게요. 저는 지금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요.
Yeah.
와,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 안에 있네.
하지만 맛은 또 일품일 수 있어.
와우.
기다려봐. 하나 싸줄까?
내가 써줄게, 너 먹어.
음.
아니 아니. 오빠 이거 보세요. 아, 여기가.
아주 어마어마해요. 엽떡과 허니콤보의 조합입니다.
아, 뭔지 알아. 응. 유튜브. 오.
어, 뜨거워. 음.
응. 이 조합이 유튜브에서 되게 인기 있었던 조합이잖아.
음. 음, 지금도 인기 많을걸?
누가 제일 처음 했어?
그건 모르겠어. <laughs> 음.
확실히 이렇게 먹으면 맛있긴 하더라고.
음, 맛있어.
누가 발견한 거야?
꽤 맛있어.
응. 그거 알아? 이게 평소엔 대화가 많잖아.
응.
맛있는 걸 먹을 땐 대화가 사라져.
왜 그러지? 집중해서?
응,
어, 근데 조합 진짜 맛있다. 응?
응,
와, 이 조합 인정. 뭔가 얘는 약간 짭조름하면서 달달한 맛이고 얘는 약간 매콤하잖아.
응, 응. 달달하고.
완전 다 느껴지는 맛이야.
응, 맵짠 단이.
모든 맛이. 응. 음.
기분이 좋아 보이네?
엄청 맛있는 거 먹을 땐 기분이 좋지. 오빠, 응, 손 안 닦겠다.
응. 괜찮아.
뭔가 배불러.